여름 물놀이 완벽 준비. 사용 후기로 알아보는 접이식 수영장의 장점. 이 제품은 휴대용 방수 모던 대형 가족 수영장입니다. 이 제품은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접이식 디자인으로 손쉬운 이동과 보관이 가능합니다. 뚜껑 없이 개방된 구조로 사용이 간편하고 일반 목욕 배럴 형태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야외에서 여유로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줄 이 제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접이식 비팽창식 야외 수영장입니다. 이 수영장은 13.12피트의 크기로 어린이와 성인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PVC 소재로 제작되어 펑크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뒷마당에서 여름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적합합니다. 사용 후에는 쉽게 접을 수 있어 보관도 간편합니다. 실용성과 재미를 동시에 갖춘 이 수영장은 가족의 여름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4m 곱하기 2.1m의 접이식 야외 대형 수영장입니다. 이 수영장은 가족과 함께 여름물 파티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비팽창식 디자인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튼튼한 구조 덕분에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어린이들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야외 정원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